감사합니다. 아니 그 내꺼하는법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는데 진짜 막 항상 말하는 듯이 그거 진짜 그거를 이제 만 콘셉트 잡을 때도 약간 내가 콘셉트를 만들었거든요. 약간 유니크 하는 약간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노래를 만들고 싶다고 어, 그런 노래로 가자고 하니까 이렇게 하면 어 좋은 것 같습니다 하고 이제 결정됐는데 약간 이렇게 막 사람들이 좋아해 주니까 약간 귀여운 노래를 내고 싶다고 하니까 그걸로 이제 만들었지.
귀여운 유니 오파티발.
어, 그거 처음 약간 비트만 들었을 때도 어? 나 이거 좋은 것 같아요.
귀여워하는 것 슈파것도 유니스러움이 느.
나 이거 할래요 하면서 약간 비트만 처음에는 가사도 없이 그냥 그 소리만 들리잖아. 그 비트를 보고 어? 딱 뭔가 나한테 맞을 것 같은데요? 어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어 이거 할게요 하고 이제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그걸 뽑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이 많은 줄은 또 몰랐고 어 그리고 막 곡이 완성됐을 때 솔직히 나는 현타 왔거든. 와, 귀여운 척 어지는 거 아니냐. 아니 발음을 귀엽다고 말해줘도 듣기 불편한 거 아니냐. 자기가 귀여운 척 하는 거는 되게 약간 보기가 좀 그렇잖아. 야, 현, 현타가 왔거든. 아 진짜 이거 사람들이 진짜 좋아해줄까? 아 괜찮을까? 아, 그런 생각도 했는데 어 되게 좋아해주니까 자신이 생겨요. 아 나는 자신 있게 귀여운 척 해도 되는구나. 아 나 진짜 귀여운구나 라고 약간 느꼈어. 약간 그걸 알게 됐다고 해야 되나? 아 이런 노래를 내 외.